단양지부장 강창기님. 네, 제천 단양.
임명장 강창기, 소속은 제너럴 타임즈 제천 단양 지부장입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제너럴 타임즈 가평본부장 박원동님, 제천본부장 신철님, 기자 조영규님 세 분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임명장 가평본부장 박원동, 내용은 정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제너럴 타임즈의 가평본부장으로 임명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조영규 기자님. 네, 임명장 성명 기자 조영규, 내용은 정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제너럴 타임즈 기자로 오늘 임명을 받으십니다. 이어서 제천본부장 신철님. 네, 제너럴 타임즈 임명장 제천본부장 신철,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천 지역에 좋은 기사들 많이 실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임명장 받으신 분들 모두 나오셔서 함께 기량 촬영하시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